1230. 이렇다 보니까 오늘 상황이 이렇게 됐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걱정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, 개인들이 덤비면 외국인들이 슬슬 공매도를 할 거다, 이런 이야기들을 드렸잖아요. 네. 우려가 현실로 딱 나타나고 있어요. 네. 근데 이제 개인들도 조금 현명해진 것을 보면 지금 본게임은 이렇게 될 것 같아요. 어제 오늘 증시가 흔들리는 것은 뭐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고, 어제는 뭐 이틀 전이니까 그렇고, 오늘 이제 하루 전날이잖아요. 국내 시간으로 따지면 이틀이 필요한데, 오늘은 개인 투자자들도 몸을 조금 사리는 게 보여요. 오전에 금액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. 네. 오히려 외국인들이 이제 선물은 매수를 조금 해주고 지수 하락폭을 조정하는 거죠. 현물은 딱 맞춰가지고 매도를 하고 있어요. 현물 1100억 매도, 선물 1100억 매수. 네. 정말 이게 동일하죠. 거의가. 네. 거의 동일한 수준을 맞춰가지고 유지를 좀 해가고 있습니다. 아마 이 선물 계약수가 지금 조금 더 늘었는데, 오늘 뭐 선물 계약수를 어느 정도까지 늘릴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그 돌아가는 걸 보게 되면 지금 거의 다가 이 프로그램 매수로 조금 조절을 하는 것 같거든요. 예. 여기서 외국인들이 만약에 지수를 보합권 내지는 한 0.12% 선에 갖다 놓는다면 증시는 기간 횡보로 갈 겁니다. 옆으로. 예. 아마 그래서 시장에 상당히 조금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보여지고, 만약에 오늘 이 프로그램 매수 비차익이 좀 떨어지면서 선물에도 매도세가 장막판에 좀 바뀐다 하면, 물론 FOMC를 좀 봐야 되겠지만 FOMC 내용에 대해서는 대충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보수적인 관점이잖아요. FOMC는 지금 가격 조정의 형태로 갈 공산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개인 수급, 그 다음에 실적, 환율, 삼성전자 뭐 등등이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좌지우지하는 그 스탠스가 해답은 기간 조정이냐 가격 조정이냐의 두 가지 길로 귀결이 될 터인데, 이 부분은 제가 봤을 때 내심의 생각이기도 하지만 가격 조정의 형태로 좀 가버리는 것은 곤란할 것 같아요. 네, 제가 봤을 때 가격 조정 형태로 가게 되면 이 다시 한번 증시가 2350선 정도까지 또 2400선 정도까지 밀릴 공산이 조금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옆으로 이제 요 상태에서 레인지 범위를 좀 그어보면 요렇게 옆으로 조금 이렇게 가주는 게 요 레인지 범위에서 가장 이상적인 형태예요. 그리고 이제 1분기 실적이 이제 딱 나오게 되면 좀 달라질 거예요. 네, 지금. 왜냐면 지금 4분기 실적들이 생각보다는 나쁘지 않거든요. 실질적으로. 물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좋지 않습니다. 네, 그런 경기 민감주들은 직격탄이 좀 있어요. 네, 직격탄이. 그렇게 따지면 2차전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어제 SDI도 실적 그렇게 좋았는데 오늘 SDI 실적이 그렇게 잘 나온 거에 비해서 주가가 가지 못하고 있거든요. 네, 이런 부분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오늘은 그 수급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수급을 좀 보고요. 자, 넘어가서 오늘은 여기 보시겠으면 아시겠지만 뭐 형편없습니다. 네, 지금 뭐 외인들의 오늘 그 수급 현황을 보게 되면 매도세가 거칠진 않지만 확실히 뭔가 관망세, 또 개인들도 관망세가 확실히 퍼지는 하루고요. 네, 지금. 그 다음에 오늘 어제 미국의 어떤 나스닥 지수 하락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은 원화 약세로 좀 흘러가면서 실시간 환율이 조금 오르는 국면. 네. 근데 외국인들은 전혀 반응을 여기에 따라서는 해주지 않고 있고, 그래도 프로그램 매수를 돌리고 있는 상황. 그 다음에 이제 어저께인데 이 사실이 지금 이제 외국인들의 공매도를 아마 부추기는 현황으로 갈 거예요. 네. 지금 보시게 되면 어제 예탁금이, 어제도 이제 리딩을 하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. 어제 예탁금이 1조 4천억 원이 들었어요. 여러분들. 하루가 지나서 보니까 이게 <laughs> 어제 명인의 복귀를 나가서도 그런 말을 했잖아요. 떨어질 때는 뭐 돈이 없는데 지수가 올라갈 때는 개인 투자자들이었습니다. 돈이 어디서 나는지 이렇게 증가되는지 모르겠어요. 지금. 그러니까 내려갈 때는 돈이 없고 자신이 없어서 못 사거나, 그러니까 여기 버티지도 못한다는 거죠. 지금 못 버티고 손절해가지고 <clears throat> 바로 따라 붙는 것도 아니고 여기 고점에서 이게 따라 붙으니까 이 외국인들의 그 상황에 이 수급 현황을 보고 예탁금 현황을 보면서 당하는 거예요. 네, 지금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펼치는 거죠. 이제 답답하죠, 조금. 네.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. 아니, 간단하게 생각을 해서 경기가 지금 뭐 당연히 좋지 않지만 어찌됐건 FOMC를 앞두고 나면 관망세가 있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. 단편적으로 쉽게 생각하면 되잖아요. 근데 그거를 1조 4천억 원씩 예탁금을 증가시켜서 따라붙을 이유는 없습니다. 이제 수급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그 수급의 어떤 시속 게임에서 굉장히 심리적으로 말려 들어간다? 이 표현이 제가 봤을 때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. 외국인들의 어떤 그 시속 게임에 말려 들어가니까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적으로 돈을 잃는 거죠. 이런 부분들이 불편하죠. 오늘 그 시장에 딱 안 좋으니까 반응하는 것들을 좀 보게 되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건데 정말 웃긴 건데.